아, 소리가 조금 작다. 자, 여기 계시는 오백 명 이상 모였으니까 오백 명 정도까지 소리가 납니다. 하! 한 번 시작! 하! 아이고, 잘하시다. 하! 두 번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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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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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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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야, 잘하신다. 그리고 또 항문 쫙 쪼아보세요. 이제 항문. 예, 쪼기 힘들면요, 껌 씹으면 된다 하더라고. 예, 입으로 껌을 씹었잖아요. 이제 항문에 껌 씹어 넣어. 어, 항문 씹어 넣고. 자, 그리고 껌을 씹는 거야. 자, 쫙, 쫙 씹어보세요. 이제 항문 쫙 씹어보세요. 아, 저 부끄러워요, 여기에서. 저도 얼마나 부끄럽겠으면 이 예쁘장하게 생겨가지고. <laughs> 껌, 껌으로 항문을 씹으라니까. 한번 씹어보세요. 자, 자, 씹어보세요. 아이고, 잘하신다. 안 하실 것 같죠? 제일 잘하세요. <laughs> 자, 씹어보세요. 자, 씹어보세요. 자, 그리고 웃음소리 넣어보는 거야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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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배 힘주고, 하, 하. 이 크게 벌리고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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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한 번 시작. 하. 쫙 쪼는 거야. 예. 하, 두 번 시작. 하, 하. 쪼보세요. 예, 잘못 쪼으면 큰일 납니다. <laughs> 예, 그렇게 배로 힘주고 항문을 쪼으시면서 큰 소리로 웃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박장대소 하시면 돼요. 박수치고 발 구르면서 웃, 밑에 아무도 없잖아요. 그죠? 이거 굴러봤자 뭐 누구 올라오겠습니까? 밤늦게. 한번 우리 세상이니까 어차피 웃으러 왔습니다. 한번 웃어봅니다. 자, 한번 웃어보겠습니다. 자, 박수 치세요. 자, 박수 치고 발 굴러보세요. 발 굴러보세요. 더더더더더 안 굴르시는 분이 계신가요? 어, 우리 선생님이 지금 쫓고 계시고 한 분 쫓고 계시고. 자, 몸만 흔들어보세요. 안 적으셔도 되는데. 자, 그리고 배 힘주세요. 배 힘주세요. 배 힘주세요. 한번 쫙 쪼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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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입을 크게 벌리고 한번 웃어볼 거예요. 준비 시작. <laughs> 예. 야, 정말 정말 잘하시네. 사실은요, 제가 올라오기 전에요, 잘 안 오시더, 안 웃으시더라 하고 그 말을 듣고 왔는데 그거 좀 다 뻥이었네. 너무너무 잘 웃으시고요. 너무너무 진짜 완전 최고입니다, 최고. 야, 박수. 예.